동그란 하얀색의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크기가 작기도 하고 되게 크기도 하고요. 단발성으로 하나 생기기도 하고요. 되게 뭉쳐서 생겨 있기도 하고 그런 패턴을 좀 보이고요. 정말 손으로 뜯으시는 분들 꽤 많고요. 바늘로 이렇게 소독해가지고 바늘로 찔러가지고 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잘 안 됩니다. 이거 생각보다 깊고요. 억지로 무리하게 빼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그런 상처가 생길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정말 시술 자체는 간단해요. 그거는 그냥 레이저로 한번 톡 하고 빼면 그러니까 정말 1분도 안 걸립니다. 그러니까 정말 간단히 뺄 수 있는 부분을 굳이 나중에 색소 침착이나 여러 가지 문제를 만들지 마시고 요거는 꼭 그냥 병원에 오셔서 가볍게 제거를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
근데 비립종을 막 시술을 받는 것도 좋은데 가만히 냅두면 없어지기도 하나요?
성인들이 보통 정말 딱 덩어리가 져 보이는 비립종이 생긴 경우는 이미 완전히 그게 잡혀 있는 상태고요. 둔다고 해서 절대로 사라지지는 않고요. 반드시 외부적으로 해서 빼주는 게 원칙입니다. 아주 작은 비립종의 경우가 자연스럽게 사라질 수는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각질 제거라든지 레티놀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탈락이 되면서 그게 또 빠져나갈 수는 있을 수도 있겠지만, 상당히 좀 큰 이제 이런 비립종들은 이미 누가 봐도 튀어나와 있는 정도라고 하면 우리 피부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덩어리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제거가 필요합니다.